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엠엘비에서 그 도토리 가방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어, 후기를 이 계정에 남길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원래부터 저는 여자친구와 엑소를 같이 파고 있었기 때문에 어, 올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시우민이 화보 촬영했을 때 나온 가방으로 알고 있고 진짜 너무 예뻐서 구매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냥 엠엘비 딱 그게 너무 예뻐서 따로 팬이 아니더라도 딱 구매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를 시킨 거는 월요일날 시켰고 온 거는 수요일이었습니다. 그 다음날 바로 배송이 시작됐어요. 제가 살짝 저녁쯤에 그거를 구매를 했었거든요. 아, 이렇게 도토리 가방. 되게 박스는 큰데 가방 자체는 조그맣네요. 일단 볼게요. 진짜 너무 갖고 싶었던 거라 가지고 일단은 보시면은 이렇게 택이 있고 어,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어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거를 당기면은 될 것 같고요. 택은 일단 안 떼고 보도록 할게요. 지퍼 이렇게 있고 안에 넣을 수 있는 그 공간이 있어요. 방부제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뒤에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어, 되게 그냥 학교에서 메고 다니거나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일반 포카 사이즈가 한 이 정도 되는데 되게 조그만 편이죠. 제 손바닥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조그만 편이고 이게 아마 핸드폰도 이게 안 들어간다는 그런 글도 본 적이 있어가지고 핸드폰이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렇고요. 아, 진짜 너무 구매하기 잘한 것 같아요. 정말 예쁘고 약간 거슬리셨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도토리 가방을 구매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